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이에요. 교회는 몸이고 성도는 지체입니다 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그저께였나요? 지난 5월 11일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간 심각이었던 그 코로나19 위기경보를 경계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제 확진자 격리가 7일 의무에서 5일 권고로 바뀌었고, 또 일부 입원 병실이 있는 그런 병원을 제외하면 모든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도 해제되었습니다. 사실상 팬데믹이 끝나고 엔데믹이 시작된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려 3년 4개월 만에 온 어떤 찾은 일상인데요. 옆에 분들에게도 인사하도록 할까요? 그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간 고생 많으셨는데 최근에 그 코로나를 앓은 수진자매 가정 특별히 고생을 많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막판에. 네. 그 지난 한 3여 년간 그 교회도 팬데믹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대면 예배 드리는 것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고, 성찬식 같은 그런 행사하는 것에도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좋아져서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도 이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는 바람에 서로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입장에서 이제 식사 교제를 못하는 게 가장 안타까웠죠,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 우리가 이제 1년에 한 번 정도 실시하던 이 MT 행사도 치를 수 없어서 굉장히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시간이 다 지나고 오늘 이제 우리는 MT를 떠나게 됩니다. 2019년 이후로 무려 4년 만에 외부 행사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돌아보면 그 지난 2018년에는 우리가 그 대부도의 라디아 펜션을 갔었고, 2019년에는 영종도의 털보네 별장을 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가장 마지막 최근에 간 그런 MT였죠. 그리고 이제 2023년 오늘은 영종도의 도란도란 펜션으로 MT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하는 이런 함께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다들 들뜬 기분이실 텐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가운데 안전사고 없이 모두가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만 지금은 이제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예배에 집중했으면 합니다. 오늘은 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또 각 성도는 지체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MT에 임하면 좋을지 교훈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인데요. 이 말씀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함께 잠깐 말씀을 읽을 텐데요. 너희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지금 바울 사도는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몸과 지체라는 그런 개념으로 교회 공동체와 성도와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재밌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게 그 두 가지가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런 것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 찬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가르침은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네, 그래요. 함께한 예배자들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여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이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여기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이 교훈을 잘 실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요, 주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 형식이나 또는 외면 이런 거에 좀 더 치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경향이 좀 있었어요. 교회 건물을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믿는 이 교회, 그 건물을 최고로 좋은 것 또는 이런 것들로 채워야 한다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다 보니 일부 교회들은 고가의 피아노, 방송 장비, 음향 장비 이런 것들을 구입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교회는요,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휘황찬란한 인테리어를 하기도 했습니다. 로비를 딱 들어가면 웬간한 엄청난 그 호텔급 그런 로비로 딱 꾸며놓은 그런 교회도 나오기 시작했죠. 왜 이렇게 했을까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그러면 그 몸을 어찌됐든 우리가 가진 가장 값지고 귀한 것으로 이것을 이제 장식하고 채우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회 관리를 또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한 거, 이런 생각으로 하기도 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깨끗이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셨어요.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교회들은 이 성도분들이 돌아가며 교회 청소를 하십니다. 근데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니 어떻게 해야겠어요? 깨끗이 쓸고 닦고, 그죠? 그것도 누가 하는 게 좋겠어요? 다른 사람한테 맡기면 안 되고 성도들이 하는 게 더 낫다. 이제 이런 식의 생각들을 하신 거죠. 또 어떤 성도님들은 교회 청소를 하면서 아, 이건 우리 그리스도의 몸이야, 이렇게 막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막 청소하면서 눈물바다 막 흘리고 청소하는 시간보다 기도하는 시간 더 길고 막 이렇게 은혜 받는 그런 청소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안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계시죠? 여러분, 이게 잘못이라고 우리가 쉽게 단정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더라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생각하는 전부다, 이렇게 하는 게 다다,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딱 생각을 해버리면 그건 명백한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교회 건물이 아니라 교회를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각 성도들, 이 성도들을 교회 몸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교회 건물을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조금 더 나아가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외면에 치중을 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외면보다는 좀 내면에 더 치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이런 것들로 보여지도록, 가득하도록 우리가 이제 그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려면 두 가지에 각별히 힘쓰셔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좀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신앙적인 면에서 이제 말씀드리자면 교회 공동체는 거룩에 힘써야 합니다. 뭐에 힘써야 한다고요? 거룩에 힘써야 돼요. 교회 공동체가 힘써야 할 것은 거룩이에요. 거룩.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너희의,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자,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거룩한 것처럼 우리들도 거룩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지금 구원받은 우리 모두도 죄에서 구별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 공동체는 누가 보아도 흠이 없도록 운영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거예요. 교회가 이제 운영을 하잖아요. 이 교회 공동체가. 근데 교회법을 잘 지키는 게 좋아요. 그리고 교회법 말고 또 뭘 또 지켜야 될까요? 세상법도 잘 지켜야 돼요. 교회 공동체가 이런 것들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이 왜 그렇게 하는 거냐면 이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것에서 우리가 타협하지 말고 좀 더 엄격하게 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볼 때, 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저 교회 공동체에 녹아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밖에서 행사를 하잖아요. 특별히 이럴 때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법과 질서를 준수하는 것을 조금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한다고 해서 쉽게 이제 질서를 어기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은 좀 잘 지키려고 애쓰는 오늘 하루가 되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가다 보면 사람들 뭐 교통질서 좀 어지러울 그런 분들도 계시고, 주차 예절도 뭐 그냥 대충 막 그리고 이런 분들도 계시고, 뭐 공중도덕 이런 거 막 아무데나 버리고 막 이런 분들 다 여기 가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뭐 같이 하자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조금 잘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가 좀 노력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을 삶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인격적인 면인데, 교회 공동체는 사랑에 힘써야 합니다. 뭐에 힘써야 한다고요? 사랑에 힘써야 돼요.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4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4절까지 말씀이에요. 또 내 이웃을 읽습니다. 시작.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이웃만 사랑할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이웃, 내 주변 사람들, 나하고 관계가 돈독한 사람들, 나에게 친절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뭐 그 사람들을 이제 사랑하는 거, 뭐 이런 거는요, 세상의 사람들도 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랑에서 좀 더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좀 더 읽어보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에게 똑같이 해를 비춰주시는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과 의롭지 못한 사람에게 똑같이 비를 내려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친한 그런 이웃뿐만 아니라 이웃 원수까지도 그렇게 동일하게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밖에 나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도 이런 기회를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모두가 만나지는 않겠지만 밖에 나가면 악한 분들이 좀 있어요. 그죠? 악한 사람들이 있어요. 운전을 하는 동안에 원수 같은 사람 만날 수가 있어요. 갑자기 원수가 될 수가 있어요. 운전을 하기 전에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갑자기 그 순간에 딱 원수가 되는 거예요. 서로. 물놀이를 하는데 막 서로 무례하게 막 해가지고 괜찮았는데 갑자기 그 순간에 그 사람이 원수가 될 수도 있고, 물건을 사고 길을 가고 막 이렇게 하는 일상 가운데서도 우리는 원수 같은 사람 아니면 일순간에 원수를 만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상에 이렇게 원수가 되려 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럴 때 그런 사람 딱 만나잖아요. 그러면 그냥 우라가 확 치밀어 오르고 에이 이런 마음이 사실 다 들죠. 근데 이제 그때 여러분 딱 기억을 해주세요. 아, 저 사람까지도 내가 오늘 사랑해야겠구나. 불쌍히 여겨야겠구나. 선하게 대해야겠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게요, 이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삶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요, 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에 신앙적으로는 거룩하게 힘써야 하고 또 인격적으로는 사랑하게 힘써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온 성도님들이 종일토록 온유한 마음으로 이것을 잘 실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 성도들 얘기도 좀 해볼까요? 우리 성도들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삶을 살면 좋을까요? 우리끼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서로를 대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 사도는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지체의식을 강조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가르침은 각 성도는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앞서 바울 사도는 너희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로 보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각 성도를 그리스도의 지체로 여기기를 바라신다는 것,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있는 성도, 앞에 있는 성도, 그 성도는 누구의 지체라고요?
내 지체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누구의 지체요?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예수님의 지체예요. 예수님의 손이에요. 예수님의 발이에요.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예요. 우리 어떻게 여겨야 할까요? 당연히 귀하게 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잘 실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런 지체의식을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요것도요, 말씀을 통해서 한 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체의식을 잘 실천하려면 첫 번째, 여러분 공감하셔야 합니다. 뭘 해야 한다고요? 공감해야 합니다. 공감을 해야 해요. 고린도전서 12장 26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지금 이 말씀 보니까 바울 사도가요, 공동체 안에서 어떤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모든 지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다른 성도들도 함께 아파하고, 그리고 또 한 지체가 어떤 영광을 얻게 되면 그 다른 모든 지체들도 그 지체와 더불어서 함께 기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각 지체들은 서로 연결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상대방이 느끼는 그 감정에 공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체의 특징입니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공감한다는 거죠. 따라서 지체의식을 가진 성도는 다른 성도들에게 공감하려고 힘쓰셔야 합니다. 오늘 이제 다 예배드리는 분들은 다른 성도님들에게 공감하려고 애쓰는 그런 분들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공감하면 좋을까요? 일단 이제 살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잘 살피지 않고 상황을 모르면 우리는 공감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일단 지체가 아닌 거예요. 지체는 기본적으로 다른 것들이, 다른 지체들이 어떤 상황인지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다른 성도들의 상황을 무심코 넘어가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찬찬히 잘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성도가 좋은 일이 있든지 슬픈 일이 있든지 힘든 일이 있든지 마음이 어렵든지 그것을 같이 느껴야 하는 거예요. 자기 문제처럼 여기고 그거를 같은 마음으로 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이런 거 여러분 다 잘 알고 계시지만 이게 이제 공감이 절대 쉽지가 않죠. 공감이 쉽지 않은 이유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세상살이가 녹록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공감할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중에는 뭐 바삐 사는 세상살이 시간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거나 돈 벌고 가족 챙기느라 주변 사람 돌아보는 게 버겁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삶을 돌아보면요, 너무 이게 분주하고 여유가 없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할 어떤 시간도 에너지도 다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여러분 있죠? 그 한계를 뛰어넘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상황을 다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여러분에게 지금 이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좀 더 마음을 열고 좀 더 이타적이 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마치 한 몸인 것처럼 다른 성도에게 공감하기를 바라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함께한 모든 예배자들은 꼭 공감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십시오. 교회 공동체 다른 성도들에게 여러분의 마음과 관심을 쏟아 주십시오. 무엇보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떤 결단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게 아니고요. 나의 시간과 나의 에너지를 사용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공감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실 때 비로소 우리 가운데 지체의식이 잘 실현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지체의식을 잘 실천하려면 돌보아야 합니다. 뭘 해야 된다고요? 돌봐야 합니다. 돌봐야. 고린도전서 12장 24절 하반절에서 25절에 이 돌봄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볼까요? 오직 하나님이, 같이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는 하찮은 부분을 더욱 귀하게 여겨 몸의 조화를 이루게 하셨다라고 하면서, 자, 이로 인해서 몸 안에 다툼이 없이 모든 지체가 서로 도와갈 수 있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귀히 여기는 지체, 뭐 그렇지 않은 지체, 요긴한 지체, 그렇지 않은 지체, 그런 것들이 다 있지만, 그렇지만 이것들이 다 요긴하게 서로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게 그렇게 만드셔서 그래서 조화를 이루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지체의식을 우리가 가지면요, 각 성도들이 자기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지체들을 돌보게 됩니다.
여러분, 각 성도는 다른 성도들을 돌보는 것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 함께하는 예배자들은 돌봄에 힘쓰는 분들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돌보는 건 그런 거예요. 주의와 관심을 기울이셔야 되고 상대방의 문제 또는 어려움 또는 상처 이런 것들이 회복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돌보면 좋을까요? 돌봄에 사용된 헬라어 단어 메림나오는요, 자기 자녀처럼 돌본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처럼 돌보는 거라고요? 자기 자녀처럼. 자기 자녀처럼 돌본다. 이게 이제 감이 좀 떨어지죠. 자녀들이 다 커버려서 뭐 자녀들을 돌보는 게 뭔지 이제 감 떨어지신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집 아이가 좀 어리잖아요. 그저께 배탈이 났습니다. 유치원에서 먹은 아이스크림 때문에 이제 체한 것 같은데, 따뜻한 물을 먹여도 금방 토할 정도로 이제 심하게 체한 것입니다. 근데 이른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끙끙 앓고 있는 걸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럼 저는 뭘 했을까요? 가장 먼저 한 건 아이를 붙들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운이 없어서 축 늘어진 아이를 안고 병원에 갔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 여름에 디스크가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이를 안는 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좀 위로해보고자 좀 이렇게 안고 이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병원에 다녀온 이후에는 할머니가 집에서 돌봐주셨는데요. 이 저녁 나절 들은 얘기지만 아이가 아픈 것을 보니까 할머니도 식사가 넘어가지 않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손주 아픔에 동참하시느라 그냥 하루를 꼬박 같이 굶으신 것입니다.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설교 준비하느라 분주했기 때문에 틈틈이 집에 와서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약은 제대로 먹었는지 체크하고 열은 내렸는지 잠은 잤는지 식사는 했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했습니다. 몸은 같이 할 수 없지만 마음은 늘 아픈 아이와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요, 물론 이제 지금은 다 나았죠. 아까 보셨어요? 막 뛰어다니는 거? 제가 잠시 이제 저희 아이가 아팠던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자기 자녀를 돌본다는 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저희 가정에서 아이를 돌본 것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마음을 쓰는 것이고 가능하다면 상대방의 고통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것이 자녀처럼 돌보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일단요, 우리는 이런 돌봄을 어린아이들에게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여러분 MT 가시잖아요. 그럼 어린아이들을 대할 때 자기처럼, 자녀처럼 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뭐 아픈 아이가 없기를 바라지만 혹시 나온다면 여러분도 이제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돌봐주시고 또 마음도 써 주십시오. 하지만 뭐 그렇지 않겠죠. 그렇지 않다면 잘 챙겨주시고 위험하지 않도록 돌봐주십시오. 무엇보다 내 아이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아이도 봐주고, 내 아이 감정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아이의 감정도 챙겨주고, 내 아이의 필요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아이의 필요도 함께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어린아이들 말고요. 혹시 돌봄이 필요한 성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성도를 자녀처럼 돌보아 주십시오. 누군가 어려움에 처해 있어서 그 성도를 돌아보게 된다면 얘기를 듣고 마음을 나누고 기도도 해주고 위로도 하고 격려도 하면서 만일 내 자녀가 이런 일을 당했다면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돌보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제가요, 교회는 몸이고 성도는 지체라는 그런 교훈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적으로 거룩하기에 힘쓰고 또 인격적으로는 사랑하기에 힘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간 세상과 타협함으로 본이 되지 않았거나 너무도 주변 사람들에게 무정했던 분들은 돌이켜주시고 이후로는 구별함으로 거룩함에 이르겠다고, 그리고 원수까지도 사랑하고자 애쓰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 성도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성도들을 공감하기에 힘쓰고 자기 자녀처럼 돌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혹여 너무 자기의 어떤 삶에만 매몰되어 있어서 다른 성도를 돌아보지 않았거나 돌아보았더라도 형식적으로 했던 그런 분들은 돌이켜주시고 이제는 내 자녀를 돌보듯 돌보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